안녕하세요, 김건희입니다. 근데 바, 밥은 실수로 다 먹었어요.
아, 오케이. 어.
이거 음료수 까는 소리?
아, 그래, 그래. 알았어. 그럼 내일 봐. 어? 뭐 내일 보는데 병원 가는데 내가 보고 싶으니까.
에이에스엠알.
내일 모레 어린이날이니까. 너 혜정이 안 본 지 일 년 넘었지?
와, 진짜 대박이네.
아니, 암만 그래도 자기 엄마 자식 때문에 좋아야 되는 거 아니야? 아우, 됐어. 너 말해줬다 그럼 남준이랑. 아, 아무리 내 반찬이고 내가 소개시켜줬다지만 난 진짜 살다 살다 개처럼 욕심 많은 사람 처음 봤다.
오늘은 족발 먹방. 암? 아.
나도 네가 누구 욕하는 거 처음 봤어. 됐고, 어, 내 와이프랑 네 무조건 목소리라도 좋아하고 신고 싶어.
음, 족발 맛있어요.
아, 이게 얼마만에 듣는 말이야.
여러분들도 미안하지만, 아,
목욕 좀 너 이거 뭐야?
잘 주셨죠? 아니라고요? 죄송합니다. 아.
너 진짜 여자 깨우치고 신부 가라고? 예약했어? 야, 지금 그게 중요해? 아니, 병 관리.
좋아요, 구독, 댓글 해주시면 이벤트로
어, 겨울아.
뭔지 모르겠지만
응, 응, 어, 내가 많이 좋아한다 그랬지. 어, 그래, 알았어. 어, 언제?
나중에 상품을 드립니다.
병원 사정은 다 말았어? 이번 주에 말하려고.
안 할 수도 있어요.
아니, 당장 관두는 거 아니야. 올해까지만 하고 관두려고. 아, 나 잠깐 장겨울 좀 만나고 올게. 여기 좀 봐봐. 봐, 봐봐. 여기 하나, 자, 둘, 셋. 뭐냐? 뭐하냐? 우리 정원이 이제 곧 헤어질 텐데 사진을 한번 찍어놔야지. 나 간다.
음. 음.
너 설마 장겨울이랑 바람난 거 아니지?
잠깐만요. 잠깐만요. 안 보일 수도 있지만. 음료수.
독사진은 없어요?
야, 좀 있어봐. 내 타이밍을 보고 있어. 이게 언제마다 적당히
정말 맛있다.
제 이름 물어보셨어요? 저 어떻게 생각하는지?
아직.
아, 왜요?
넌 티나잖아.
아,
티나도 돼?
네. 티나도 되니까 어떻게 생각하는지 살짝 물어보시잖아요.
그냥 엄마한테 주, 줬습니다. 죄송합니다.
그럼 네가 직접 말해, 좋아하는데.
음.
그건 너무 부끄럽잖아요.
더 먹으면 잠깐만요.
나한테 안 부끄럽고? 그래, 알았어. 내가 조만간 천인무공하게 인간 장겨울, 여자 장겨울 개성 간주고 나 진짜 네 용기를 가상에서 북돋아 주는 거야.
상추 없어? 상추. 상추. 이걸 빼야 돼. 상추 한 개만 줘봐.
육전이요. 광주에서
뭐? 육 개월?
너무 맛있어서 그런데, 근데 방금 사 분 눌렀으므로 일 편과 이 편 다시 찍어보겠습니다.
너 바람 안 나왔지?
아니요.
잘 먹겠습니다.
마지막은
정우가 네가 정원이한테 환상을 주고 있는 것 같아.
역시 족발, 족발 세 개를, 세 점을
정원이 병원에서 그 환자한테 하는 거랑 사생활에서 우리한테 하는 거랑 완전 달라.
넣어서, 어, 빨리 넣어야 돼, 빨리.
어떤 면이요?
다독해.
어, 빨리 급해.
엄청 예민해.
이렇게 넣어서 이제 마지막으로 해서 이, 이, 이제 이게, 이게 마지막입니다.
환자 한 명만 잘못돼도 한 달을 잠을 못 자요.
인간적이시네요.
이것도 고집이 고집이 또 엄청 세.
음.